일단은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망강도가 아닌 진짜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암살 장갑으로 연금해주시고 은날 축제 부탁드려요. 만만업 격리업 자기 전에 꿀잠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오늘 사실상 이게 연금데이네요. 예, 연금으로 맡기시는 분이 많고요. 앞에서 일 년짜리 조지는 거 봤는데 이거를 가지고 왔다.
오늘 연금 컨텐츠 존망.
닥쳐 이 씹새끼야, 장사 안 되게. 오늘 타이밍이 왔습니다, 본주님. 색깔을 보고 영웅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노란 색깔 구슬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을 안 줘, 한 번. 야! 왠지 느낌이 좋은데요? 우리 시청자분들과 이 순간을 즐기겠습니다. 혼자 하면은 혼자 즐겁고 같이 하면은 같이 즐겁다. 본주님이 일 년 만에 복귀하셔서 꼭 쓸만한 아이템을 뽑아달라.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또 연금술사 아니겠습니까? 쓰리! 제발 파란색만 안 나오기를. 투, 원, 갑니다! 왔다. 본주님! 이게 바로! 요거는 좀 아쉽네. 예. 마법 각반이 좀 애매합니다, 이거는. 아, 좋은 게 많았는데 막 포이도 보이고 존나 깝이다. 다 하는데. 요거 메인 퀘스트 하면 주는 거 아니냐고요? 그거하고는 다른 거죠. 예, 요건 비각인이고 파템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돈도 없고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예? 아, 파템을 아 결제하겠다고. 아, 이건 아 참. 여기에서 마무리해도 뭐라 할 사람 없을 텐데. 본주님, 그러면은 저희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 분 안에. 택진이형! 택진이형 손님 데리고 왔어요. 항아리 벌리세요. 다이아 좀 서비스 주세요. 서비스.
A few minutes later.
파템이 네 개 필요합니까? 두 개, 세 개 해보겠습니다. 본주님 축하드려요. 앞에서 일곱 번째까지 조지고 왔어요. 잘했죠?
개소리 집어쳐!
오늘 또 한 명은 가져갑니다. 꽝 냄새가 난다고요? 그거 네 인생 냄새야. 갖고 싶은 거 뭐예요? 딱 얘기해봐. 아, 옷이 한 손검요? <laughs> 욕심꾸러기. 좋아요. 비슷한 거 뽑아드리오리다. 빨리빨리 하라고요? 빨리빨리 할 수가 없어요 이게. 가자 이 새끼야, 말 그만하고. 그렇지! 갑니다. 오늘의 약 여덟 번째 영웅 도전. 오늘 꼭 하나 나올 건데 과연 그 주인공이 본주님인 것 같습니다.
<laughs> 쓰리, 투, 원. 실망시키지 말자 만만아. 보여줘 네가 누군지. 왜? 왜? 만만이지! 여기에서 깜! 아, 데스나이트 장갑 나쁘잖아. 라빼. 어이구! 약 이십만 원짜리입니다. 근데 한 번 더 돌리기엔 좀 아까운데, 근데 지금 제일 긍정적인 게 뭔지 아세요, 본주님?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거. 그냥 갖다 팔기에는, 장갑만 팔기에는 잘 안 팔리거든. 그냥 여기서 그냥 뭐 팔아가지고, 예? 한 번 더 간다. 하... 본주님이 엄청난 판단력. 저는 솔직히 이런 판단 못 내리거든요. 저는 분명히 말렸습니다. 본주님 피를. 세 개. 하나, 둘. 자, 본주님 탁월한 선택이고요. 그 후에, 아, 그, 죄송합니다. 그 선택 후회 없을 겁니다. 확실히 열두 시 돼가니까 당 떨어졌고요. 캔디 하나 먹겠습니다. 종이까지 같이 먹었네요. 자! 여기 좋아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과연 구천 다이아짜리 아이템을 넣어서 얼마짜리 아이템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전설로 전해져 오는 엄청난 기운이 느껴집니다. 마법 각반, 데스나이트 장갑, 얼음 여왕의 드레스, 요 세 개만 안 나오면 됩니다. 여기에서 전설템 뽑고 내일 출근하면은 대박 날 겁니다. 내일부터 또 화이팅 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전설업! 쓰리! 전설의 만만이 전만이 투, 원, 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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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축하드립니다. 이십만 원짜리 아이템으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상당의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본주님이 지금은 눈이 없죠? 있네요. 업그레이드 하면 되죠. 컬렉션 받거나, 예, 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요것도 안 박았구나. 음. 예, 뭐 어떤 결과가 어떻습니까?
은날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laughs>
아, 야, 눈은 뭐 만족스럽지 않다는 얘기네요.
아, 룬은 뭐 강화는, 강화해야죠, 뭐.
은나를 재물 주고 칠을 띄워달라 하시는 거군요. 제가 그 깔끔하게 칠 띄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믿죠?
아, <laughs> 믿습니다.
의심하시면 안 됩니다.
전적으로 믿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 본주님이 사실상 거의 수녀네요. 말씀하시는 게. 여성여성 하시고요. 일단은 재물을, 재물을 네 개. 하나, 둘, 셋! <laughs> 자!
본주님! 갑니다! 이게 바로 제머니고 타임이고 노하우입니다. 뛰어보죠. 깔끔하게. 본주님의 입에서 찐텐이 웃음이 나오도록. 쓰리, 투, 원. 자, 보여줘 만만아. 네가 누군지. 본주님, 일단 캐릭이 걸레가 됐고요. 또 다시 한번 본주님께서 우리 연금과 강화는 위험한 거거라, 리니지가 정말 무섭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어요. 정말 좋은 추억 감사합니다. 개새끼야!